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상쾌한 아침이 밝았고요. 오늘은 배방읍 행정복지센터를 지나 넙티고개, 갈재고개, 금계산 임도길을 타고 유구에서 점심을 먹은 후 각흘고개를 지나 다시 되돌아올 예정입니다. 라이딩 거리는 칠십 킬로미터 플러스 알파 대략 구십 킬로미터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잠시 후 사람들 만나서 준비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저 포함해서 일곱 명이 함께 달리고 있고요. 바람막이를 벗었더니 좀 쌀쌀하네요. 금곡천을 지나가고 있는데 아침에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한참 벼가 익어갈 무렵 이 길을 달렸었는데 추수도 다 끝나고 나뭇잎도 다 떨어지고 완전 겨울 모드네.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갑니다. 열심히 달려오다 보니까 수철 저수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저수지가 수철 저수지입니다. 넙티고개 올라가 보십시다. 넙티고개 오늘 첫 번째 고개 힘들어요. 이제 나만 힘든가? 왜 둘이는 잘 가지?
아, 힘들어요.
오늘 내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봐. 연두색, 주황색 너무 컬러풀해. 역시나 오늘 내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못한가 봅니다. 흐르고 있어요. 잘가, 이따 만나. 넙티고개 입구 다 왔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백의종군길, 항상 이곳에서 쉬었다 가죠. 명막골 넙티고개입니다. 지금은 아산시 배방읍이었고요. 이제 천안시 광덕면으로 넘어갑니다. 천안시 광덕면으로 내려오면 첫 번째 만나는 동네가 보산원입니다. 초등학교를 지나가고 있어요. 광덕 쉼터 앞에 도착을 했고요. 쉬지 않고 계속 달려갑니다.
광덕산 주차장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역시 사람들 참 부지런해. 차가 꽉 찼네. 원형 교차로에 진입을 했고요. 쭉 직진을 하면 광덕사, 광덕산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돌아서 계속 갈재고개로 올라갑니다. 아, 정말이지 나무들이 형형색색 단풍이 많이 져서 굉장히 이쁩니다. 빨간색은 빨갛고 노란색은 노랗고 참 좋네요. 근데 앞에 달리는 사람도 뭐 연두색에 주황색에 형형색색입니다. 와, 단풍이 정말 이뻐요. 천천히들 와. 힘들면 쉬었다 가야지 어떡해. 덕분에 나도 쉬는 거지 뭐.
자, 하나, 둘, 셋, 우!
오, 봐, 엄청 떨어지네. 저게 더 낫다.
우와, 엄청나다.
우와, 뭐야?
저게 엄청나잖아, 봐.
계속 찍고 있어.
저게 더 나아.
우와, 뭐야?
타이밍이 진짜 좋은데?
우와. 아니,
이거, 이거 영상에 잡히겠는데?
잡아, 잡아.
떨어지는 낙엽과 함께 분위기 좋은 곳에서 가을을 만끽했고요. 계속해서 갈재고개로 올라갑니다. 갈재고개 본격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뭐 경사도 한 십칠, 십팔 정도 될 것 같네요.
갈재산장 분위기 난다, 분위기.
갈재산장 앞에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따라 진짜 분위기가 너무 납니다.
대고는
가을 정말 좋아요. 뭐 산에 가기도 좋고 자전거 타기도 좋고 놀러 다니기도 좋고. 아, 갈재산장. 아, 여기도 추억이 많은데 참 힘들었는데 여기도
뭐가 힘들었어요?
다 <laughs> 즐겁게 잘 올라오고 있죠?
야, 근데 진짜 내가 처음에 좋아하던 놈보다 별로 안 힘들대.
아이고, 잘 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힘듭니다.
아유, 참 고수분께서 힘드시다 그러면 뭐.
몸이 아직 안 풀렸는지.
몸을 조금 더 키워놓은 상태에서 자전거 바꾸면은 확실히
아, 오늘이 또 이 가을에 완전히 이 중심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같이 가는 분들하고 같이 진짜 가을 제대로 한번 느끼고, 그리고 또 맛있는 거 먹고 잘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오늘 점심은 뭡니까?
오늘 점심은 어, 소고기입니다.
음메, 소 한 마리 끌고 가나요?
오늘은 네, 소고기 먹고서 아주 힘 좀 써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러시죠.
하고 있고
이쯤 되면 우리 이제 한 팀이라고 얘기해야죠.
아유, 감사합니다.
원팀이에요, 원팀.
버리는 것도 씨, 돈, 돈 들여갖고 씨, 오늘은 힘 괜찮아요?
화이팅!
괜찮아. 어쩐지 언덕을 잘 올라가.
아휴,
어, 오늘은 내가 너무 힘들어.
그래도 끝까지 조심히 가자고.
예, 안전하게.
안전하게 최고지. 이제 갈재고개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됩니다. 천안시 광덕면과 공주시 유구읍의 경계 갈재고개에 도착했습니다. 아, 우리 사진 찍는 친구 참 바빠. 갈재고개에서 후미 기다리고 있습니다. 후미가 조금 늦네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출발합시다. 조금만 내려가다 왼쪽으로 올라가면 되니까. 이제 갈재고개에서는 내려왔고요. 공주시 유구읍으로 들어왔습니다. 잠시 후에 금계산 임도길로 올라갑니다. 급하강, 급상승. 아, 이 구간이 제일 묘미인데 찍을 수는 없었고 이제 임도길로 올라왔습니다. 지금부터 엠티비의 위력을 발휘할 시간입니다. 금계산 임도길 괜찮죠? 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좋고 안 좋고는 나중 문제고 지난번 왔던 걸 기억을 해내, 기억을.
기억이 안 나. <laughs> 진짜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헛왔어.
내가 여기 기억이 없는데.
야, 여기 봄에 와야 돼. 너 지금 좋다고 하지만 봄에 와야 돼, 여기는.
아이고 참. 여기 노란 금계국 필 때 오월 말 유월 초 그때 와야 돼. 역시 엠티비는 이런 길을 갈 때가 제맛이에요.
네, 이거는 묘미가 있어요.
예.
그래서, 아, 여기에서 타면서 제가 그 묘미를 알았다니까요.
와, <laughs>
아, 예전에도 좀 타긴 탔지만은, 아, 아, 이제 평지만 타니까.
예.
코로나 이제 지나고.
아, 그렇죠. 저도 뭐 엠티비 처음에 자전거 샀어도 계속 평지만 다녔지 이런 임도길은 사실.
예. 예.
지금 달리는 이 기분, 좋은 사람 소리 질러!
와!
좋은 사람 손 들어! 아, 이 사람들 위험하게 손은 왜 드는 거야?
와! 좋다.
너무 좋네요. 바람도 시원하고 아까는 추웠는데 오히려 지금은 시원하고 좋네.
아니, 눈 또, 와. 여기는 그 단풍 잘 폈네요, 진짜. 광덕 알프스 화이팅! 화이팅!
광덕 알파스야? 여기 공주인데?
화이팅! 수고하십니다.
쥬얼리짱 화이팅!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노래하는 목소리 하나는 짱짱해서 건강에 이상 없음을 확인.
배경 좋은 곳에서 사진 한 번씩 찍고 갑니다.
제대로 해놓은 것도 없는데.
찍는 자세가 너무 좋아.
얼른 오세요, 형님.
알았어.
여기서 사진도 찍고 구경도 하고 참 좋네요. 우리 사진 열심히 찍는 이 친구 누구야? <laughs> 아, 밑에 쪽으로 전망이 좋습니다.
출발!
출발하시죠.
고고!
임도길 뭐 이제 반 정도 온 것 같은데 재밌는 길인데 벌써 반이나 왔어.
왔어! 와, 왜 나뭇잎이 엄청 싸요?
임도길 상태가 너무 좋네요. 나, 나뭇잎이 많이 떨어져 있지만 오히려 훨씬 더 가을 감성을 느끼게 합니다. 위험 구간이 없어요. 와, 풍경 짱입니다. 마을이 저 밑에 있으니까 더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전망이 뻥 뚫렸습니다. 오늘 라이딩의 메인 코스 금계산 임도길도 이제 거의 끝이 나갑니다. 다 끝나가요, 임도길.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조심히.
만약에 집에서 해결을 안 하시니까 화장하는 눈을 보고 뭘 해봤던
모두들 안전하게 임도길 다 끝났습니다.
아, 진짜 좋다, 이게.
거죠? 하, 정다운 게 추억입니다.
거기는 다른 임도길이라 괜찮아. 짧어.
전에 돌아가신 어머니가 잘 가르쳤던
당초 예상했던 경로보다 다 조금 다르게 가고 있네요. 계속 임도길 내려갈 줄 알았더니 마을길로 해서 간다고 합니다.
와.
밥 먹으러 갑시다. 이제 유구 읍내로 들어왔습니다. 잠시 후에 오늘 점심을 먹을 식당에 도착합니다. 어, 맛있는 사과.
안 나오다가
역시 이런 데는 자전거를 끌고 가야 돼요. 타고 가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들 사진에서 많이 봤던 유구 정육식당이네요.
너무 또 좋은 것만 먹고
오늘 여기서 점심 먹고 갑니다.
좋은 데를 와서 좋은 거 먹고 가네 또. 아.
와, 나도 여기, 여기는 처음 와봐.
맞춰먹어.
어. 매번 저 사진에서만 봤지, 사람들 여기 오는 거. 저쪽 그 동호회도 매 사람들 여기 와서 먹더라고.
한 명 더 들어가야지.
점심으로 배불리 맛있게 소고기 잘 먹었고요. 이제 오후 라이딩 이어갑니다. 유구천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점심 어땠나요?
어, 너무 배불렀습니다. 맛도, 맛도 있었고.
배만 불러? 아, 양이 굉장히 많네.
그러니까 양이 진짜 작살입니다, 작살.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고 오늘 즐겁게 라이딩하고 갑니다. 안녕.
끝까지 조심해서 가세요.
네.
지금 이 고가교가 천안 논산 고속도로인 줄 알았더니 찾아보니까는 영덕 당진 고속도로 승지교입니다. 와, 굉장히 좋아요. 일단 전망이 확 트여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계속해서 유구천을 따라 올라가고 있고요. 각흘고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명곡교를 지나서 이제는 좌측으로 하천을 끼고 달리고 있고요. 아까보다는 하천폭이 굉장히 좁아졌습니다. 거의 상류지역으로 온 것 같아요. 유구읍 추계리 마을로 들어왔고요. 계속해서 마을길, 농로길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야, 엄청 좋은 땅이다. 이거 어디예요?
고관원지에 도착했습니다. 앞에서 사진 한 장 찍고 그러고 갑니다.
갔다 오려고요.
자, 앞에를 잘 보고.
자.
고관원지는 고려시대 의종, 명종대 충신 문극겸 선생을 모신 사당입니다. 문금리를 지나 각흘고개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앞쪽에 생태터널이 각흘고개입니다. 이제 다 와갑니다. 공주시 유구읍에서 아산시 송악면으로 넘어갑니다. 각흘고개 도착했습니다. 잠시 한숨을 돌렸고요. 다시 출발합니다. 거산리, 송악리를 차례대로 지나왔고요. 온양천을 따라 달리고 있습니다. 이 길 따라 계속하면 송악저수지에 도착됩니다. 하루 종일 날씨는 흐리나 우리들의 기분은 굉장히 화창하고 좋습니다. 정말 재밌는 라이딩 잘 하고 있어요.
앉아.
사이사이 앉아.
클릭이 안 돼.
일로 와.
밟으면 안 돼.
아이고, 이거 앉을 거야. 걱정 마.
좀 점점 앉아야 되나? 어. 나무 왜 그러겠다.
납실하게.
송악저수지, 궁평저수지, 황토 맨발길은 자전거를 갈 수가 없다고 돼 있어서 다시 돌아 나갑니다. 공도 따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운 점은 애초에 길이 없던 곳을 만들어서 황토 맨발길을 만들었으면 이해를 하겠는데, 기존에 있던 길에다가 진흙을 깔고 자전거를 출입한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아니면 길을 좀 더 넓혀서 자전거와 사람들을 따로 구분했으면 더 어땠을까 싶기도 해요.
첫 번째 사연 만나볼게요. 이경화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에요.
오미니고개 다 올라왔고요. 계속 갑시다. 고고!
외암리 민속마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분들과 같이 라이딩 재밌게 잘 했고요. 잠시 후 배방읍으로 진입이 됩니다. 지금까지 달린 거리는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시간은 십사 시 이십오 분입니다. 집에까지 가면 대략 구십오 킬로미터 정도 예상이 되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라이딩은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